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시니어분들이 걱정하고 계시는 금융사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뉴스를 보면 매일같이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보이스피싱, 스미싱, 투자사기, 대출사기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 피해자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노후 자금이 있다는 점, 또 자녀와 떨어져 생활하며 외부의 도움을 받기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시니어분들이 꼭 기억해야 할 금융사기 예방법 일곱 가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보이스피싱 공공기관 사칭주의. 가장 흔한 수법이 바로 검찰, 경찰, 금융감독원 등을 사칭하는 전화입니다. 당신의 통장이 범죄에 이용됐다. 지금 바로 안전계좌로 옮겨야 한다라는 식으로 협박을 합니다. 예방법. 어떤 기관도 전화를 걸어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낯선 번호로 이런 연락이 오면 무조건 끊으세요. 필요하다면 직접 해당 기관 공식 번호로 확인하세요. 스미싱 피싱 문자 링크 클릭 금지. 휴대폰 문자로 택배 배송, 정부 지원금, 은행 공지처럼 위장된 메시지가 옵니다. 링크를 누르면 악성 앱이 설치되고 금융정보가 빠져나갑니다. 예방법. 모르는 문자 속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의심되면 반드시 공식 앱이나 고객센터를 통해 확인하세요. 스마트폰에는 백신 앱을 설치해 두세요. 대출사기 저금리로 갈아타세요. 대출이 필요한 시니어를 노려 기존 대출을 저금리로 바꿔준다면서 수수료나 선입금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방법. 금융기관은 절대 선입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출 상담은 반드시 은행, 공공기관을 직접 방문하세요. 전화나 문자만으로 대출 계약은 하지 마세요. 투자 사기 고수익 보장 말에 속지 말기. 주식, 코인, 부동산, 해외 투자 등으로 한 달에 십 퍼센트 수익 보장 같은 광고를 보셨을 겁니다. 이건 백 퍼센트 사기라고 보셔야 합니다. 예방법. 원금 보장 고수익은 불가능합니다. 투자 권유는 반드시 금융당국에 등록된 업체인지 확인하세요. 주변 지인 추천이라도 반드시 다시 한번 검증하세요. 가족 지인 사칭 사기. 엄마, 나 휴대폰 액정이 깨져서 임시 번호야. 급히 돈 좀 보내줘. 이런 카톡이나 문자를 받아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예방법. 돈 요구 연락이 오면 반드시 직접 전화를 걸어 확인하세요. 자녀 지인 이름이 떠도 목소리와 상황을 확인해야 합니다. 한 번만 확인하면 막을 수 있는 사기입니다. 개인정보 보호 비밀번호 공유 금지.
시니어분들 중에는 은행 비밀번호를 자녀나 지인에게 알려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매우 위험합니다. 예방법. 비밀번호는 절대 타인과 공유하지 마세요. 주기적으로 비밀번호를 바꾸고 메모지에 적어두기보다는 안전한 방법으로 기억하세요. 의심되면 바로 신고 일일이와 일삼삼이. 조금이라도 의심이 되면 즉시 신고하세요. 경찰청 일일이, 금융감독원 일삼삼이. 신고가 빠를수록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정리할게요. 시니어분들이 꼭 기억해야 할 금융사기 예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공기관 사칭 전화는 무조건 끊기, 모르는 문자 링크 절대 클릭 금지, 대출 사기는 선입금 요구 여부 확인, 고수익 보장 투자 절대 믿지 말기, 가족 사칭 연락은 반드시 직접 확인, 비밀번호는 본인만 관리, 의심되면 즉시 신고, 금융사기 예방이 최선입니다. 오늘 내용 꼭 기억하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노후 자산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